오늘은 한길 긴뜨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수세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한길 긴뜨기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예쁜 수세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코 열다섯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개를 만들고 기동코 세 개를 더 만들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 한길 긴뜨기를 시작해요. 한번 걸고 네 번째 코에 넣어서 이렇게 세, 세 줄이 되었으면 두 줄 빼고 또 두 줄 빼고 이렇게 한길 긴뜨기가 끝나면 사슬뜨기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돌려서 두 번째, 한 번, 두 번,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합니다. 한번 사슬뜨기 하고 돌려서 두 번째, 하나, 둘, 사슬뜨기 한 번 돌리고 두 번째 코 하나, 둘, 이렇게 사슬뜨기 한 번, 한 번 돌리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또 사슬뜨기 한 번, 한 번 돌려서 한 번, 두 번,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합니다. 사슬코 하나 돌리고 하나, 둘, 이렇게 사슬뜨기 한 번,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돌려서 한 번 돌리고 여기 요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사슬코 하나에 한 번 돌리고 여기 이제 이 옆에 이렇게 사슬코 하나 한 번 돌리고 그 옆에 사슬코 하나 한번 돌리고 그 옆에 이렇게 사슬코 하나 이렇게 마지막은 여기 넣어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덟 단을 뜹니다. 이렇게 하면 꽉 묶였어요. 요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감아서 쓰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처음에는 이런 방법을 몰라서 다 잘랐어요. 자르다 보니까 풀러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감으니까 훨씬 더 튼튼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 다음에 이제 테두리를 해줄 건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한 개의 긴뜨기 테두리를 할 거예요. 요런 부분은 두 개, 한 개 긴뜨기 두 개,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코너 부분은 한 개의 긴뜨기 다섯 개를 해서 테두리를 완성하려고 해요. 테두리는 좀 밝은 색으로 해주려고 했고요. 여기 테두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네모 끝은 다섯 개씩 한결 긴뜨기를 해준다고 했는데 다섯 개를 한 번에 안 뜨고 첫 시작이라 두 개 한결 긴뜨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줄을 이렇게 끌고 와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감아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고 한번 감아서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이 코너에 다섯 개를 할 건데 지금은 두 개만 하고 옆으로 이동할게요. 한번 감고 그 옆에 구멍 이쪽으로 이동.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선물할 수 있을 정도의 수세미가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예뻤고 이렇게 한길 긴뜨기 정도만 하면 완성할 수 있는 수세미예요. 그래서 가장 단시간에 수세미를 뜰 수가 있었어요. 그 색도 두 가지나 들어가니까 훨씬 예쁘고 화려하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 꼬바를 하면 사실 사슬코도 잘 안 보이고 이러는데 이거는 이렇게 큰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하다 보니까 만들기가 너무 손쉬웠고 만들고 나면 너무 예뻤고 그래서 한번 영상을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두 개씩 됐고 코너 요 부분에는 다섯 개를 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하면 자연스럽게 여기 코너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옆으로 가서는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계속 두 개씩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이렇게. 뜨기도 쉽고 선물을 줄 때도 좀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니까 자신감이 좀 넘쳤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받는 사람도 뭐 너무 예뻐했고 이렇게 두 개씩.
자, 여기는 두 개, 맨 끝에 코너는 다섯 개. 여기까지 떠서 올게요. 이렇게 테두리까지 다 했어요. 처음에 여기 부분 다섯 개를 떠야 된다고 했는데 두 개 떴던 거 기억나시죠? 마지막 세 개를 떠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지금 세 개, 처음에 두 개를 떴어요. 여기 한길 긴뜨기 세 개, 그리고 처음에 떴던 두 개. 그래서 총 다섯 개가 되었고, 여기 부분은 이어줘야 돼요. 여기 기둥 부분의 옆에 여기에 찔러서 이렇게 그대로 통과, 통과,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 상태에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열두 개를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이렇게 해서 잡아 당겨주시면 이렇게 고리까지 있는 수세미가 됐어요. 자, 이렇게 수세미 실로 하면 훨씬 더 좀 입체적이고 쓰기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아주 예쁜 수세미입니다.